1단지, 영종 7단지, 영종 67단지 전용 면적이 18평이 넘고 베란다 등 공용 면적까지 합하면 26평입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및 식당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14평, 공용 면적 포함 21평입니다. 방 2개, 거실, 부엌, 팬트리 공간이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전용 면적이 14평이고요. 공용 면적까지 21평이에요. 방 2개, 주방, 식당과 거실이에요. 욕실에 욕조도 보이고 발코니도 보이네요.
풀에 피어도 꽃이고 갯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안녕하세요. 쓸모있는 주거복지수다 정큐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중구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를 가져왔습니다. 지역 제한이 없이 주택 청약 횟수로 순위를 나누는 부분이 있어서 눈을 반짝이다가 세대원수 제한을 보고 슬픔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힘내야겠죠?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주세요. 위치는 영종 1단지, 영종 7단지, 영종 67단지 이렇게 세 곳이 나왔고요. 총 253세대를 모집합니다. 여기 보시면 대기 중 예비자 수가 있죠. 이분들이 먼저 들어가시고 그 다음으로 선정이 되시는 거예요. 영종 1단지 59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이 18평이 넘고 베란다 등 공용 면적까지 합하면 26평입니다. 방 3개, 거실, 주방 및 식당이 있습니다. 보증금 4,300만 원대, 월세 25만 5천 원입니다. 월세를 보증금으로 최대 전환 시 보증금은 6,900만 원대, 월세는 10만 원대입니다. 이거 보니까 인천으로 막 이사 가고 싶네요. 와, 영종 6, 7단지 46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이 14평, 공용 면적 포함 21평입니다. 방 2개, 거실, 부엌, 팬트리 공간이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보증금 5,200만 원대, 월세 27만 원대예요. 월세를 보증금으로 최대 전환하면 보증금은 7,800만 원대, 월세 12만 원입니다. 너무 좋죠? 영종 7단지 51제곱미터입니다. 전용 면적이 14평이고요. 공용 면적까지 21평이에요. 방 2개, 주방, 식당과 거실이에요. 욕실에 욕조도 보이고 발코니도 보이네요. 보증금은 3천만 원대, 월세 19만 1,480원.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하면 4,900만 원에 월세는 무려 8만 원입니다. 적정 가격 너무 좋아요. 이 외에도 29제곱미터, 36제곱미터, 37제곱미터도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최대 30년간 사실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 선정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국민임대는 공통적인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
공고문에는 보이지 않아서 제가 홈페이지에서 가져왔는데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의 70% 이하시면 돼요. 자산은 3억 4,500만 원, 자동차 3,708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이가 있고 없고에 따라 또 면적에 따라 자산 요건이 조금씩 다르니 확인해 주시고 잘 모르겠다 하시면 댓글 주세요. 제가 거기에 답변 달아드릴게요. 선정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순위별로 먼저 뽑습니다. 순위 먼저 보실게요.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미만은 1순위 인천광역시 중구에 거주하시는 분들, 2순위는 인천광역시 동구, 미추홀구, 연수구, 서구, 옹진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이고요. 3순위는 위에 모두 해당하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이상은 1순위가 청약저축 2년 경과한 분들이고 총 납입금을 24회 이상 납입하신 분들이에요. 2순위는 6개월 이상 납입하신 분들, 3순위는 그 외예요. 국민임대주택은 지자체에서 재원이 일부 마련되기 때문에 신청금 자격부터 해당 지역 거주자가 1순위입니다. 이번에는 좀 완화됐어요. 지역이 아니라 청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울을 살아도 청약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 물론 배점 상황 봐야 하니까요. 배점 보시겠습니다. 인천시의 계속 거주 기간에 따라 점수를 주는데요. 5년 동안 계속 거주했으면 3점입니다. 청약저축 납입 횟수, 가입기간 아니고 납입 횟수가 61회 이상이면 6점이에요. 6점. 5년 이상 납부하시면 6점입니다. 6점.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혼인신고한 지 7년이 안 됐으면 3점. 입주까지 혼인신고하면 3점. 부모 자녀 간 육아 지원 세대는 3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부모님이 지금 신청하는 국민임대주택에 먼저 가 계시고 자녀가 결혼한 지 7년이 안 된 상태에서 아이가 있다 하시면 그렇게 신청을 할 때 3점을 준다고 하는 거예요. 반대 상황도 마찬가지고요. 사회취약계층에 3점을 드립니다. 중복 적용 안 되고 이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있다면 3점을 드린다는 말씀이에요. 이미 임대주택에 거주한 사실이 있으면 감점이 있으니 이것도 확인해 주세요. 선정 방법을 정리하면 순위별로 먼저 뽑고 배점이 높은 순으로 먼저 뽑고 여기에 동점이 있으면 1세 이하 돌진하지 않는 아이를 둔 가정을 먼저 뽑습니다. 그리고 추첨입니다. 모집 일정 안내해 드릴게요. 공고가 5월 7일에 났습니다. 이 말은 서류는 공고 날짜 이후의 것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자가 소유자였다 한다면 이달 5월 7일부터 무주택 자격이 있으시면 신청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제가 집을 5월 5일에 팔았어. 그래서 나는 지금 무주택이야. 그러면 신청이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1순위 접수는 5월 20일 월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단 하루예요. 단 하루.
2순위 접수는 그 다음 날인 21일 화요일인데 1순위 접수 후에 2순위를 선정할지 말지를 홈페이지에 게시합니다. 따라서 내가 2순위다, 그리고 신청하고 싶다 하시면 꼭 먼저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6월 3일 오후 5시 이후에 홈페이지에 게시되고요. 예비 입주자 당첨자 발표는 9월 13일 목요일 오후 4시 이후 인터넷과 ARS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 예비 입주자 모집입니다. 따라서 최종 선정이 되시더라도 기다리셔야 하는 시간이 1년 이상 걸리실 수 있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인천에 살고 있지 않아도 신청해 보실 만한 것 같아요. 단, 청약이 5년이 넘었다 하신 분들은 더 귀 기울이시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 청약 금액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공공임대주택은 99% 이상이 횟수만 봅니다. 따라서 2만 원씩 6년 이상 넣었으면 가능해요. 저도 2만 원씩 넣고 있어요. 아쉽게도 올해 국토부가 정한 가구원 수별 제한을 여기도 적용을 했어요. 뭐 앞으로 계속 쭉쭉 적용이 될 텐데 참 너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국민의 삶에 관심도가 떨어지고 현장을 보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국민의 삶을 책임지고 있으니 이 지경이 난 것 같아요. 사실이죠. 그래도 뭐 여기에 완화할 수도 있다고 조금 뭐 피해가는 문구가 하나 있으니 지켜볼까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아쉬운 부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인천 중구의 국민임대주택 어떠셨나요? 너무 좋죠. 국민임대주택은 서울도 가격이 아직은 적정합니다. 또 쾌적하고요. 따라서 국민임대주택 이름 딱 기억해 두셨다가 공고가 나면 신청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국민임대주택은 원래 지자체 재원이 같이 들어갑니다. 뭐 관악구면 관악구, 동작구면 동작구. 그렇기 때문에 타 지역은 거의 뽑지 않아요. 하지만 서울이 인구 밀집도가 너무 높고 또 서울 주변에 경기도나 인천에는 인구를 유입하는 정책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인천 중구 국민임대주택도 50제곱미터가 넘으면 청약만으로 순위가 나뉘고 배점도 청약이 6점으로 최고점을 넣었어요. 계속 저도 경기도나 인천을 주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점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임대차 계약, 전세 사기 예방, 다른 주거복지 서비스가 궁금하시면 이메일 쓸주닥 주세요. 다양한 방식으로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꼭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